ALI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알리를 알라, 이렇게 저는 하고 싶고요. 어, 저희 ALI는 어, Languages 캐나다 저희 이사회 중 하나고, 그다음 ALI에 오시면 이민 support반이라든지 뭐 아이엘츠나 테팍, 테프 보장반, 그리고 이제 일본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고요. 어, 저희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립이 돼서 이십육 년 동안 몬트리올에서 이렇게 터줏대감처럼 네, 이렇게 저희가 어, 운영을 해왔고, 이제 저희 ALI에 오시면 저와 같이 함께 이민을 준비하고 그리고 어, 학업적으로나 이민적으로나 성공을 할 수 있게 어, 제가 열심히 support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